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기도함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지켜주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83편의 말씀, 오늘까지 이제 아삽의 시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졌는데 큰 주제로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대적들에 대한 심판의 간구다. 지금 아마 같이 읽으셨지만 계속 하나님 심판해 주세요, 이렇게 힘들게 하는 존재를 물리쳐 주세요라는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시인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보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진멸하려고 한 나라가 아니더라고요. 조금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나라들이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통치자임을 그들에게 알게 할 수 있도록, 그들이 볼 수 있도록 좀 해달라라는 그런 기도잖아요. 오늘 83편 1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읽었는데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왜 이런 기도를 했겠습니까? 시인이. 예, 간단하죠? 하나님께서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침묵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잠잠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조용히 계신단 말이에요. 지금요 상황을 보니까 대적들이 동맹을 해가지고 공격하려고 하는 상황인데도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지어 이 시인이요, 그들이 말한 것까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4절 말씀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놓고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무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이 골리앗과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싸움 가운데에서 골리앗이 싸움 도두는 장소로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니들 하나님 어디 갔냐? 나와 한번 대적해서 싸워보자. 그리고 너희들이 이기면 우리나라가 다 너희들의 종이 될게. 그 앞에서 막 이야기하는, 근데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인이요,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뭐 당연한 거죠. 뭐 힘은 없는데 어떡하겠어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어디 계신 거냐고, 하나님 왜 조용하고 계신 거냐고, 하나님 왜 잠잠히 계신 거냐고. 여러분, 뭐 시인뿐만이 아니라요, 살다 보면 우리도요 이러한 일을 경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 하나님의 응답이요, 자판기처럼 딱 이렇게 동전을 넣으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동전을 놓는 족족 하나님의 응답이요, 자판기처럼 나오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다면요, 오늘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시인이 하나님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 왜 잠잠하십니까? 왜 침묵하십니까? 왜 조용히 계신 겁니까? 라고 했지만 이게요, 하나님이요 힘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조용한다고, 잠잠한다고, 침묵한다고, 가만히 계신다고, 네? 하나님이 정말 아무 능력이 없는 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아니라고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이 대적자들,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진멸하기 위해서 모인 그 자들은요, 하나님의 침묵이요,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설령 있다 해도 힘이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침묵을 깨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네, 그들이 침묵하게 되겠죠. 예, 그들이 침묵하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런 반응이 없다고 또 침묵하고 계신다고 지금 이 대적들은요, 죄악의 최고점을 찌른 거예요. 어차피 안 나오니까, 어차피 조용히 있으니까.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침묵에 이 이방 나라들처럼 죄악을 쌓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침묵에 우리는 기도를 쌓고 있는지, 당연한 것이 전자가 되어야 됩니까? 후자가 되어야 됩니까? 후자가 되어야 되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침묵하심에 오히려 더 많은 기도를 쌓는, 더 끈질기게 기도하는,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는요, 이 악한 사람들처럼 되지 않아야 돼요. 침묵하면 침묵할수록, 이 시편 기자도 하나님 왜 계신 거예요? 왜 가만히 계신 거예요? 결국은 기도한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 안 하신다 할지라도요, 우리는요, 끈질기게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을 이 대적한 나라가요, 한 나라, 두 나라, 세 나라가 아니라요, 무려 열 나라나 되더라고요. 한번 세어보십시오. 제가 세기로는 에돔, 모압, 하갈, 그발, 암몬, 아말렉, 블레셋, 두로, 그다음에 앗수르, 룻, 자손, 뭐 보니까요, 열이더라고요, 열. 예. 이렇게 많은 나라가요, 그 작은 이스라엘 하나를 대적해서 연합했단 말이에요. 흔히 그 세상 말로요, 다굴에는 장사 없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굴. 예. 한 사람이 어떻게 10사람을 상대할 수 있겠어요? 예. 아무리 힘이 있다 한들 그 한 사람이 10사람을 어떻게 상대하겠냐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한 나라가 어떻게 10나라를 상대할 수 있었겠냐는 거예요. 아까 4절 이야기했는데요. 4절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들이, 그 대적들이. 다 같이 한번 4절 한번 읽어볼까요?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그 이름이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그 무슨 얘기예요? 완전히 진멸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 없애버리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들도요, 마음을요, 독하게 먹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많은 민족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한다 해도요, 그들이 몰랐던 게 있죠. 뭐냐? 그거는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계신 누구를 대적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요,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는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어요. 열 나라가 뭡니까? 온 세상이요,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한다 해도요, 하나님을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꺾을 수 없을 줄 믿습니다. 이 시인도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게 뭐예요? 그들을 그 대적하는 그 무리들을 사사시대의 그 기드온이 미디안을 물리쳤던 것처럼 해주시고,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죽였던 그 시스라 야빈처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오렙, 스엡, 그다음에 세바, 살문나 다 대적했다가, 하나님의 사람을 대적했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했다가 어떻게 된 존재들이에요? 멸망한 존재들이란 말이에요. 오히려 그들이 죽임을 당했단 말이에요. 시인도요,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분명히 알고 있었고, 또 지금도 1절에서처럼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긴 하지만 분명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분임을 확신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편을 남긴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남긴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역사도 주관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그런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거고, 예, 끝까지 신뢰하시고요. 사방으로 에워쌈을 당할지라도요, 과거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얘기를 본 적이 있어요. 배가 몹시 고픈 멧돼지가 숲속을 헤매고 있었어요. 먹을 것을 찾기 위해서겠죠. 배가 고프니까. 근데요, 이게 찾다가 보니까 나무 밑에 빨간 열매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홍시였어요, 홍시. 그럼 그 나무가 무슨 나무겠습니까? 감나무겠죠. 근데 먹어봤는데 얼마나 맛있던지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먹어본 거예요. 도토리랑은 비교할 수 없겠죠. 도토리랑은. 그런데 그 홍시를 먹고 난 다음에요, 배가 부른 이 멧돼지가 잠시 생각에 잠겼다는 거예요. 무슨 생각에 잠겼냐? 도대체 이 맛있는 과일, 이 맛있는 열매는 어디서 왔을까? 결론은 어떻게 내렸냐? 야, 땅에 떨어져 있으니까 분명 이거는 땅에서 나온 거다. 그래서 그 감나무 주변을 계속해서 뭐 했을까요? 팠다는 거예요. 계속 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팠지만 뭐 거기에 뭐 홍시가 나오겠습니까? 감이 나오겠습니까? 나오지 않죠. 지쳤어요. 지쳐서 쓰러져 가지고 벌렁 들어 누웠는데 <laughs> 눈앞에 뭐가 보여요? 예, 그죠. 누우니까 그제서야 뭐가 보여요? 예, 홍시가 감나무의 감이 보인 거예요. 이 공중에 뭐 이게 뭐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공중에 매달려 있는 이 감홍시를 바라보면서 마지막 말을 남기고 죽었대요. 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죽었대요. 뭐라고 하고 죽었냐면 멧돼지들이요, 홍시는 땅 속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다 하고 죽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봤더니요, 오늘날 기독교인들을요, 그러니까 비판하는 글이었더라고요. 기독교인들을. 무슨 얘기냐? 우리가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들 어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봐야 되는 거잖아요. 하늘을. 그런데 세상에서 방법을 찾으려는 그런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빗댄 예화였더라고요. 여러분, 헬라어로요, 인간을요 안드로포스라고 한대요. 안드로포스. 이 안드로포스라는 말의 의미는 위를 바라본다는 뜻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위를 바라보는 존재라는 거예요. 헬라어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헬라어도. 우리로 적용한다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인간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존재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는요, 이 세상 속에서 세상만을 바라보면서 어리석은 멧돼지처럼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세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앞이 캄캄하고 또 막막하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찾고 또 그 선하신 뜻에 합당하게 응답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하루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가장 아름답게 가장 선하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 답답할 수밖에 없고 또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물을 수밖에 없었던 이 시편 기자의 기도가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또 너무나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셔서 어찌해야 될지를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그럴 때라 할지라도 죄악을 쌓는 그런 악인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기도를 더 많이 쌓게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또 기대함을 넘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목격하게 되는 그런 귀한 우리 믿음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귀한 하루를 살아갑니다. 세상만 바라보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